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은 마틴 루터 킹 주니어 Day입니다. I have a dream 하면서 외쳤던 그의 연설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에게도 꿈을 있는지요? 아니, 어떤 꿈을 지금도 꾸고 계시는지요? 세상을 바꿀 만한 큰 원대한 꿈은 비록 아닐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꿈과 비전은 우리의 가슴에 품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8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528장 주여 나의 병든 몸을 1절을 부르시겠습니다.
주여 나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여 크신 권능으로 곧 고쳐주소서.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오늘 본문에 주목할 만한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나병 환자이고요. 또 한 사람은 로마 백부장입니다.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주께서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하지요. 그 당시 가장 부끄럽고 치욕적이었고 저주의 상징이었던 것이 이 나병 아닙니까? 그 나병을 앓고 있는 환자의 입장에서 얼마나 이것이 힘든 병이었겠습니까? 암 말기의 말기 환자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와서 내가 원한다, 깨끗함을 받으라 라고 하면서 이 나병 환자를 고쳐주십니다. 고쳐주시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십니다. 여기서 입증하라, 즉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낫게 하셨다는 이 사실을 숨기지 말고 당당하게 입증하라. 내 몸을 보이라. 확인시켜줘라. 하나님이 하신 그 기적의 역사의 간증자가 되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죠. 우리가 왼손이 하는 일 오른손이 모르게 어쩌면 선한 일들은 그렇게 은밀히 하는 자들이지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그냥 모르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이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와 같이 고쳐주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와 같은 귀한 일들을 행하셨다. 담대히 간증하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입증해 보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쉬울 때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간절히 고쳐주실 것을 기도하다가 정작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면 시간이 지나면서 우연히 고쳐졌나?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먹던 약으로 그냥 좋아진 건가? 하면서 의심의 마음이 쑥쑥 들어올 때가 있죠. 여러분, 그런 의심의 안개 불어내 버리고 담대하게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일들을 확증하며 선포하며 확인하며 나의 귀한 믿음의 근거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분명히 선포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또한 인물은 백부장이 나옵니다. 이 백부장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지금 앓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이 이곳까지 누추한 우리 집까지 왕림해달라고 하기가 뭐하니까 말씀만 해옵소서. 말씀만 해도 충분히 우리 하인이 나을 거라고 신앙을 고백을 하는 것이죠. 꼭 그 현장에 예수님이 오셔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만 하셔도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과 같으신, 아니 하나님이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자기 하인이 나을 거라는 믿음을 고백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10절이죠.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았다고 스스로 자부하는 이스라엘 중에도 이런 믿음을 본 적이 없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가장 저주받은 사람들이라고 제껴놓았던 나병 환자가 믿음을 가지고 고침을 받죠. 그리고 이방 사람 취급하는 로마 사람인 백부장이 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이러한 귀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먼저 믿었다고 늘 믿음이 좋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일이 있음을 예수님께서는 누누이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오래 믿었다는 것이 실은 정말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흔들림이 없는 믿음으로 더욱더 견고하게 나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익숙해진 믿음, 아니 어떤 기대감이 없고 습관화되고 형식화되고 각질화되어 버린 죽은 믿음이 오래 신앙생활 한 자들의 부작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오히려 이 열외가 되어버린 나병 환자라든지 아니면 개 취급하는 이방 사람이라고 하는 이 백부장의 믿음이 더욱더 돋보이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래 믿었다고 우리가 잘 믿는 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초심으로 처음 주님 앞에 감격적으로 예배하면서 주님을 믿기 시작했던 그 감격의 초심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와 같은 믿음으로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백부장에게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약속의 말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선포하시는 이 말씀에 아멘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모처럼의 공휴일을 맞이했습니다. 가족들과 우리 자녀들과 함께 말씀으로 시작하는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해주시고 오래 믿었다고 자만하거나 당연한 듯 생각하는 힘 없이 이 나병 환자의 겸손함 같이 또 이방인이었지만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런 믿음을 찾을 수 없었다고 우리 주님 칭찬하셨던 이 백부장의 믿음을 우리가 얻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